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친구 김철수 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66인 철수 씨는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중견기업에서 38년을 근무하고 2년 전에 정년퇴직을 했죠. 퇴직금으로 받은 1억 5천, 그리고 그동안 모아둔 적금과 예금까지 합치면 총 2억 2천 정도 되는 노후 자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파트는 이미 다 갚아서 빚도 없고 부인과 둘이 연금 받으면서 조용히 살 생각이었죠. 그런데 이 철수 씨가 지난 2년간 겪은 일들을 들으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 이런 일을 당할 수 있을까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바로 그게 함정입니다. 나는 안 속아라는 생각. 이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철수 씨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야, 나 38년 동안 회사 다니면서 온갖 사람 다 봤어. 나한테 사기를 쳐? 그게 되겠어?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지금부터 철수 씨가 겪은 일들을 통해 우리 주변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사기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사기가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법적으로 사기죄가 성립하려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해요. 첫째, 속이는 말이나 행위. 이걸 법률 용어로 기망이라고 하죠. 둘째, 그 거짓말을 믿고 돈이나 재산을 처분하는 행위. 셋째, 그로 인해 실제로 재산상 손해가 발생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갖춰져야 사기죄가 성립되는 겁니다. 철수 씨가 처음 깨달은 건 이거였어요. 아, 사기꾼들은 나보다 훨씬 더 많이 준비하고 연습했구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그냥 평범하게 살면서 가끔 누군가의 제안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제안을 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그들은 몇 달, 어쩌면 몇 년을 준비했을 수도 있어요. 어떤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타이밍에 어떤 이야기를 꺼내야 하는지 수백 번, 수천 번 연습했을 수도 있습니다. 철수 씨는 이렇게 비유하더군요. 그게 뭐냐면 나는 주말에 동네 축구나 하는 사람인데 상대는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선수야. 경기가 되겠어? 맞습니다. 우리는 아마추어고 그들은 프로페셔널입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첫 번째 방어선이에요. 철수 씨가 두 번째로 깨달은 건 나는 안 속아라는 생각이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하면 방심하게 되거든요. 조심성이 떨어집니다. 설마 내가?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사기꾼의 손바닥 위에 있는 겁니다. 본론 2- 내부의 적, 노후 파산 악용 마이너스 800만 1500. 철수 씨의 첫 번째 위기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왔습니다. 바로 아들 때문이었어요. 철수 씨 아들 36살 된 김민수 씨는 사업을 한다고 나갔다가 실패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2억 가까운 빚을 졌죠. 카드론, 캐피탈론, 사채까지 손을 댔어요. 어느 날 밤 민수가 철수 씨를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저 정말 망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버지 명의로 빚을 정리하고 파산 신청을 하면 제 신용은 살릴 수 있고 아버지는 어차피 나이도 있으시니까 큰 문제가 안 될 거예요. 철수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뭐? 내 명의로 파산을 하라고? 아버지, 저는 아직 젊고 앞으로 벌어야 할 날이 많습니다. 근데 아버지는 이미 은퇴하셨잖아요. 대출 받으실 일도 없으시고요. 제발 도와주세요. 며칠을 고민한 철수 씨는 결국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마침 동네 복지관에서 들은 강의가 생각났거든요. 그 강의에서 강사가 이렇게 말했대요. 요즘 노후 파산을 악용한 사기가 늘고 있습니다. 자녀가 진 빚을 부모 명의로 떠안아서 파산 신청하는 경우인데요. 이건 명백한 범죄입니다. 이게 왜 범죄냐? 세 가지 법을 어기게 됩니다. 첫째, 금융사기죄. 실제로 빚을 진 사람은 자녀인데 부모 명의로 빌리는 거니까 금융기관을 속이는 거죠. 둘째, 사기 파산죄. 파산 제도를 악용해서 채무를 면탈하려는 의도가 명백하니까요. 셋째, 이 과정에서 허위 서류를 작성하면 문서 위조죄까지 추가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부모와 자녀 모두 전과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둘 다 공범으로 처벌받을 수 있어요. 철수 씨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민수야, 내가 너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다. 하지만 이건 아니다. 이건 우리 둘 다 범죄자로 만드는 거야. 그리고 설령 파산을 한다고 해도 파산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 금융거래가 전면 제한돼. 통장도 못 만들고 카드도 못 쓰고 대출은 당연히 안 되고 심지어 휴대폰 개통도 안 돼. 그게 5년에서 10년 간다. 아버지가 그렇게 되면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해. 철수 씨는 대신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너의 빚은 내가 해결해야 한다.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내가 개인회생 신청을 제대로 하도록 변호사 비용을 대주는 거다. 그리고 내가 다시 일자리를 구할 때까지 생활비 일부를 보태주마. 하지만 내 명의로 뭔가를 하는 건 절대 안 된다. 이게 옳은 결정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민수에게 이런 아이디어를 준 사람이 따로 있었어요. 민수의 친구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친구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기 부모 명의를 이용했고 지금은 둘 다 법정에서 싸우고 있다고 하더군요. 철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식 돕는 마음은 부모라면 누구나 같아요. 근데 방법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도우면 그건 돕는 게 아니라 같이 망하는 겁니다. 본론 3- 떴다방 사기의 함정 마이너스 1500만 2500. 아들 문제를 겪고 나서 한 달쯤 지났을 때 철수 씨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전단지가 붙어 있었어요. 어르신 건강 강좌 및 무료 건강검진. 참석자 전원 계란 39 증정. 철수 씨 부인이 먼저 관심을 보였습니다. 여보, 우리 한번 가볼까? 계란도 주고 건강검진도 해준다잖아. 철수 씨는 처음엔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부인이 자꾸 가자고 하니까 그래, 뭐 계란이라도 받아오지 하는 마음으로 따라갔습니다. 장소는 상가 2층에 있는 깔끔한 사무실이었어요. 간판에는 건강생활이라고 적혀 있었고요. 들어가니까 60대 이상으로 보이는 어르신들이 벌써 20명 정도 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직원들이 전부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의 젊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남자 직원 2명, 여자 직원 3명. 모두 너무너무 친절했습니다. 어머니, 여기 앉으세요. 발 불편하시죠? 제가 부축해 드릴게요. 아버지, 오늘 날씨가 추운데 오시느라 힘드셨죠? 따뜻한 차 드세요. 철수 씨는 처음엔 오버하네 싶었는데 주변 어르신들 표정을 보니까 다들 좋아하시는 거예요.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눈이 반짝반짝했습니다. 첫날은 정말 건강 강좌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와서 고혈압, 당뇨병 관리법을 알려주고 간단한 혈압 체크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끝날 때 약속대로 계란 39를 줬어요. 거기에 휴지까지 덤으로. 어머니, 아버지, 내일 또 오세요. 내일은 더 좋은 선물 준비했어요. 부인은 완전히 좋아했습니다. 여보, 여기 사람들 참 좋다. 우리 애들도 저렇게 안 해주는데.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이틀째 가니까 이번엔 족욕기를 줬어요. 2만원짜리 족욕기. 그리고 점심으로 김밥과 샌드위치를 대접했습니다. 사흘째는 전기 매트를 줬습니다. 3만원 정도 하는 거요. 나흘째는 안마기를 줬어요. 5만원짜리. 철수 씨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버는 거지? 계속 공짜로 주기만 하는데? 그런데 다른 어르신들은 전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어르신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왔어요. 한 20명으로 시작했던 게 일주일 만에 10명이 넘었습니다. 일주일째 되는 날 본격적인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여직원 한 명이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어머니, 아버지들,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사실 저희 아버지가 3년 전에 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때 제가 아무것도 해드린 게 없어서 너무 후회했어요. 그래서 이 일을 시작했어요. 제 아버지 같은 어르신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요. 다들 숙연해졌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같이 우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본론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모셔온 게 있는데요. 고려인삼보다 6배 효능이 좋다는 티벳산 동충하초 진액입니다. 원래 한 박스에 200만 원인데 어머니 아버지들은 특별히 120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주문하시는 분들은 100만 원. 철수 씨는 깜짝 놀랐어요. 100만 원? 건강식품이? 그런데 놀랍게도 몇 분이 바로 신청하시는 거예요. 나 할게. 나도. 특히 일주일 동안 계속 와서 정이 들었던 어르신들이 앞다투어 신청했습니다. 직원들은 더 열심히 부추겼어요. 어머니 정말 효과 좋아요. 우리 고객 중에 혈압약 끊으신 분도 있어요. 아버지, 이거 드시고 20년은 더 젊어지세요. 철수 씨가 부인을 말렸습니다. 우리는 안 해. 이거 뭔가 이상해. 부인은 서운한 표정이었어요. 여보, 사람들이 그렇게 잘해줬는데 우리만 안 사면 미안하잖아. 바로 이겁니다. 심리적 빚. 받은 게 있으니까 갚아야 할 것 같은 마음. 이걸 노리는 거예요. 철수 씨는 단호했습니다. 우리 나가자. 집에 와서 철수 씨는 인터넷을 검색해 봤습니다. 건강 강좌 사기, 무료 선물 사기 이런 키워드로요. 그랬더니 나오더군요. 엄청나게 많이. 이름하여 떴다방 사기 또는 홍보관 사기. 수법이 완전히 똑같았어요. 1단계 공짜 물건으로 유인. 2단계 젊은 직원들의 친절로 정서적 의존 유도. 3단계 건강식품이나 고가 물품 판매, 건강식품, 황금두꺼비, 장식품, 행운의 달마도, 고가 항아리 등. 4단계 23개월 운영하다가 갑자기 사라짐. 철수 씨는 바로 다음날 그 건물에 가봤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성업 중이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철수 씨는 아는 어르신 한 분을 따로 불렀습니다. 박 사장님, 저거 사기예요. 인터넷에 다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 어르신의 반응이 놀라웠습니다. 김 선생, 자네가 뭘 아나? 나는 이미 50만 원짜리 건강베개 샀는데 진짜 좋더라고. 그리고 여기 젊은 사람들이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우리 아들도 이렇게 안 해줘. 철수 씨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외로움이란 감정이 얼마나 무서운지 깨달았거든요. 결국 2달 후 예상대로 그 업체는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문을 걸어 잠그고 연락도 안 되고 사람들도 다 증발했어요. 피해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 그 작은 동네에서만 80명이 넘었습니다. 피해액은 최소 1억 원 이상. 한 분은 3천만 원 어치를 샀다더군요. 그런데 더 문제는 신고를 안 한다는 거예요. 왜? 부끄러워서. 자식들한테 알려지면 아이고 엄마 아빠가 또 사기 당했네 하며 바보 취급할까봐 숨기는 겁니다. 철수 씨는 이 일을 겪으면서 깨달았습니다. 공짜로 잘해주면 반드시 의심해야 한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본론 4- 다단계와 유사수신의 늑 마이너스 2500만 3300 떴다방 사기를 피한 지 석 달쯤 지났을 때 철수 씨의 친구 정동찬 씨가 찾아왔습니다. 정 씨는 철수 씨 대학 동기로 공무원 생활을 하다가 은퇴한 사람이에요. 성격도 꼼꼼하고 똑똑한 사람이죠. 그런 정 씨가 철수 씨를 만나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철수야, 나한테 정말 좋은 투자처가 생겼어. 너도 같이 하자. 철수 씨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정 씨는 그동안 재테크를 꽤 잘했거든요. 뭔데? 비트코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야. 이게 AI가 알아서 사고 팔고 하는 건데 월 수익률이 평균 15%야. 15%, 1년이면 180%야. 철수 씨는 즉시 의심했습니다. 야, 월 15%면 1년이면 거의 5배가 되는 건데 그게 되겠어? 아니, 복리로 계산하면 그렇다는 거고 실제로는 월 1015% 정도 나와. 나도 처음엔 의심했는데 3개월째 하고 있어. 진짜로 돈이 들어와. 너 얼마 넣었는데? 500만 원으로 시작했어. 첫 달에 75만 원 수익 났어. 그래서 이번 달에 2천만 원 더 넣었어. 철수 씨는 걱정이 됐습니다. 동찬아, 그거 다단계 아니야? 유사수신 아니야? 아니야. 이건 합법이야. 회사가 제대로 등록된 데야. 그리고 다단계랑은 다르지. 추천인 제도는 있긴 한데 그건 보너스일 뿐이고 수익은 실제 매매 차익에서 나오는 거야. 바로 이게 함정입니다.
철수 씨는 집에 와서 다시 검색해 봤어요. 비트코인 자동 매매 월수익 15% 이런 키워드로. 그리고 알게 됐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폰지 사기 Ponzi scheme라는 걸요. 폰지 사기가 뭐냐? 신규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수익을 주는 구조예요. 실제로는 투자를 안 하거나 하더라도 손해인데 새로운 사람들이 계속 들어오면 그 돈으로 앞사람들한테 수익을 주는 거죠. 수학적으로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왜? 새로운 투자자가 계속 들어와야 하는데 인구는 한정돼 있잖아요. 결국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사례가 조희팔 사건이죠. 조희팔은 2000년대 중반에 전국 117개 지역에 유기농 재배단지를 만든다며 투자를 받았어요. 월 45% 수익을 보장했고요. 초기 투자자들은 정말로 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소문이 났죠. 야, 조희팔 진짜야. 나 3개월째 받고 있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미친 듯이 몰려들었어요. 주변 사람들을 끌어들였고요. 피해자가 7만 명, 피해액이 4조 원입니다. 4조. 조희팔은 결국 중국으로 도망갔고 몇 년 후에 잡혀서 징역 20년을 선고받았지만 돈은 거의 돌려받지 못했어요. 철수 씨는 정동찬 씨에게 전화했습니다. 동찬아, 그거 빨리 빼. 지금 받고 있는 수익은 다음 사람들이 넣은 돈이야. 내가 진짜로 번 게 아니라고. 너 왜 이래? 투자할 생각 없으면 말고 왜 나까지 말려? 아니야, 나 진심으로 걱정돼서 그래. 이런 거는 일단 터지면 끝이야. 원금도 못 건진다고. 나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 근데 실제로 돈이 들어오잖아. 그게 증거 아니야? 결국 정 씨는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화를 냈어요. 너처럼 겁쟁이들은 평생 예금이나 하면서 살아라. 나는 공격적으로 투자해서 노후를 제대로 즐길 거야. 5개월 후 그 회사는 하루아침에 사라졌습니다. 대표는 외국으로 도망갔고 사무실은 텅 비었어요. 정동찬 씨는 2,500만 원을 날렸습니다. 받았던 수익금 150만 원까지 합치면 총 2,650만 원을 투자했는데 단 한 푼도 못 건졌어요. 정 씨는 철수 씨를 만나서 말했습니다.
내가 미친놈이었어. 내 말을 들을 걸 그랬어. 철수 씨가 물었습니다. 동찬아, 솔직히 말해봐. 내가 속은 이유가 뭐야? 너도 똑똑한 사람인데. 정 씨가 한참을 생각하다가 대답했어요. 욕심. 욕심이었어. 은퇴하고 나니까 돈이 나가기만 하고 안 들어오잖아. 그런데 월 15%씩 벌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너무 솔깃했어. 그리고 실제로 초반에 돈이 들어왔잖아. 그게 진짜라는 착각을 하게 만들었어. 철수 씨는 깨달았습니다. 원금 보장하고 고수익 보장한다는 건 100% 불법이다. 합법적인 투자는 절대로 원금을 보장할 수 없다. 왜? 위험이 있으니까. 위험이 있어야 수익도 있는 거지. 위험 없이 수익만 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다. 정동찬 씨 사건을 보고 나서 철수 씨는 더욱 조심하게 됐어요. 나는 절대 투자 같은 거 안 해. 예금만 한다. 그런데 운명의 장난일까요? 2달 후에 또 다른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이번엔 철수 씨 아파트 단지 부녀 회장님이 찾아왔어요. 60대 중반의 품위 있는 여성분이셨죠. 김 선생님, 아주 좋은 정보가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무슨 정보요? 경기도 용인시에 대규모 산업단지가 들어온대요. 그런데 그 인근 땅이 지금 평당 50만 원이에요. 개발되면 최소 300만 원은 간다고 하더라고요. 철수 씨는 부동산은 관심이 없었어요. 아, 그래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알아보니까 소액으로 공동 투자를 할 수 있대요. 1,000만 원만 넣으면 돼요. 그리고 2년 안에 개발 승인 나면 최소 3배는 이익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단지에서 벌써 10가구가 참여했어요. 철수 씨는 흔들렸습니다. 왜냐하면 부녀 회장님은 그동안 아파트 일도 열심히 하셨고 사람들한테 신뢰를 받는 분이었거든요. 이분이 사기를 치겠어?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해 볼게요. 집에 와서 부인과 상의했습니다. 부인도 긍정적이었어요. 여보, 부녀 회장님이 소개해 주신 건데 나쁠 리가 있겠어? 우리도 1,000만 원 정도는 투자해 볼 만하지 않아? 철수 씨는 다음날 부녀 회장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 땅이 어디에 있는지 정확한 주소를 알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제가 중개하시는 분한테 물어봐야 해요. 지번은 보안상 계약 직전에 알려준대요. 첫 번째 빨간불입니다. 정확한 위치를 안 알려준다. 그럼 등기부 등본은 볼 수 있나요? 그것도 계약할 때 보여준대요. 지금은 가계약금만 내면 돼요. 두 번째 빨간불입니다. 등기부 등본도 안 보여주고 가계약금을 내라고? 철수 씨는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회장님, 제가 직접 그 땅을 보러 가고 싶은데 같이 가실 수 있으세요? 아, 그건 좀. 그분이 여러 명 데리고 가는 건 선호하지 않으신대요. 혼자 오시면 안내해 주신대요. 세 번째 빨간불입니다. 현장을 혼자 오라고? 철수 씨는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죄송한데요. 저는 제 눈으로 확인하기 전에는 투자를 못할 것 같아요. 부녀 회장님은 약간 언짢은 표이었어요. 김 선생님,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아요. 다음 주면 모집 마감인데요. 그래도 저는 확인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결국 철수 씨는 혼자서 경기도청 인터넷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지역 개발 계획을 검색해 봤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지역은 개발 제한 구역이었습니다. 개발이 불가능한 땅이에요. 산업단지 계획 같은 건 아예 없었어요. 철수 씨는 즉시 부녀 회장님에게 연락했습니다. 회장님, 그 지역 개발 제한 구역이에요. 개발이 안 돼요. 부녀 회장님은 당황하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네? 그럴 리가요. 제가 들은 건 확실한 정보라고 했는데 제가 다시 확인해 볼게요. 일주일 후 부녀 회장님이 철수 씨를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새하얗더군요. 김 선생님, 제가 큰일 났어요. 그게 사기였어요. 저도 2천만 원 넣었고 우리 단지 분들 10분이 총 1억 2천 정도 넣었는데 그 사람이 잠적했어요. 철수 씨가 자초지종을 물어봤더니 수법은 이랬습니다. 사기꾼은 처음에 실제로 땅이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땅은 개발이 불가능한 임야나 개발 제한 구역이었죠. 하지만 사람들한테는 곧 개발될 예정이라고 거짓말을 했고요. 그리고 공유지분 등기라는 방식을 썼습니다.
이게 뭐냐면 한 필지의 땅을 여러 사람이 나눠 갖는 방식인데 나중에 분할이 거의 불가능해요. 설령 땅이 진짜로 있다 해도 내 땅을 따로 팔 수가 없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사기꾼은 실제로는 땅도 안 샀어요. 그냥 가짜 서류만 만들어서 보여줬던 거죠. 등기도 안 되어 있었어요. 철수 씨는 부녀 회장님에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경찰에 신고하셔야 해요. 김 선생님, 제가 너무 부끄러워요. 제가 사람들을 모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단지 사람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할지. 결국 신고는 했지만 돈은 단 한 푼도 돌려받지 못했습니다. 사기꾼은 이미 여러 지역에서 똑같은 수법을 쓰고 수십억을 챙겨서 해외로 도망간 상태였거든요. 철수 씨는 이 일을 통해 부동산 투자 사기의 특징을 정리했습니다. 의심 신호, 정확한 지번을 안 알려줌, 등기부 등본을 나중에 보여주겠다고 함, 가계약금을 먼저 요구함, 현장 방문 시 혼자 오라고 함, 정치인이나 공무원과 다 이야기됐다는 식의 말을 함, 이번 달 안에 결정 안 하면 기회 놓친다며 압박함. 반드시 확인할 것. 정확한 지번 확인, 등기부 등본 확인, 토지 이용 계획 확인 인터넷으로 가능, 개발계획 확인 지자체 홈페이지, 현장 직접 방문 혼자가 아닌 가족과 함께, 공인중개사 통해서만 거래. 철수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동산 투자가 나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아는 사람 소개만 믿고 투자하는 건 위험합니다. 특히 지번도 안 알려주고 등기도 안 보여주고 현장도 제대로 못 보게 하면서 돈을 먼저 달라고 하면 그건 100% 사기예요.